안녕하십니까? 국악샘 박천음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리북장단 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북장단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중모리 장단을 배워보겠는데요. 처음에 이 중모리 장단은 처음에 내가 이 고법에 입문을 한다, 소리북의 고수로 입문을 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는 장단입니다. 전체 장단은 12박으로 되어 있는데 서양 음계 표기라면 4분의 3박이겠죠. 그래서 장단을 먼저 입장단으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장단 구분은 이렇습니다. 합이 있고 궁이 있고 딱이 있고, 그 다음에 구박에 먼저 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구박, 가장 강한 박, 구박에 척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다섯 가지를 가지고 북을 치는데요. 구성은 이렇습니다. 합, 궁, 따, 궁, 따, 딱, 궁, 궁, 척, 궁, 궁, 궁. 지금 구음처럼 너무 딱딱하지 않지만 힘을 완전히 빼신 상태에서 정확하게 타법이 진행이 되도록 하면서 저랑 한번 쳐보시죠. 절반씩 끊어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한 장단을 다 치시려면 중간중간 헷갈리시니까 절반 끊어서 갈게요. 6박까지. 이겁니다. 구음으로 하면 하, 궁, 따, 궁, 따, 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가 6박, 중모리 6박, 절반박입니다. 한번 쳐보실까요? 저랑 같이 준비하시고 힘 빼시고 시작! 하, 궁, 따, 궁, 따, 따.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7, 8, 9. 여기서 제가 강조드렸던 강한 대각, 척 하는 그 박이 나옵니다. 7, 8, 9. 요거 잘 치셔야 돼요. 7, 8, 9, 10, 11, 12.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쿵, 쿵, 척, 쿵, 쿵, 쿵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쿵, 쿵, 척, 쿵, 쿵, 쿵. 처음에 치실 때는 조금 손이 아프시더라도 조금 강하게 치시는 게 좋아요. 강하게 쳐서 힘을 얻은 뒤에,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힘을 기른 뒤에 힘 있는 사람이 작게 치는 건 문제 안 되지만 힘이 없는 사람이 크게 치려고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크게 크게 쳐서 힘을 기른 뒤에 나중에 대삼소삼이라고 하죠. 크기 조절. 높냐, 크기, 음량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건 또 저랑 차차 공부하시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7, 8, 9, 10, 11, 12입니다. 쳐보실게요. 시작! 7, 8, 9, 10, 11, 12. 자, 이제 이렇게 구분을 쳤으니까 한번 쭉 쳐볼까요? 구음으로 하시면서 북장단은 구음을 같이 하시는 게 외우기가 빠릅니다. 그래서 저하고 구음 먼저 입장단부터 하시고 한번 실현을 해 보실게요. 시작! 하, 궁, 따, 궁, 따, 따, 궁, 궁, 척, 궁, 궁, 궁. 되셨나요? 잘 하시라 믿고 이제 연주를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세 바르게 하시고 힘 빼시고 대신에 허리에 힘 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자세가 가시면 안 되고 허리 펴시고 갑니다. 시작! 하, 궁, 따, 궁, 따, 따, 궁, 궁, 척, 궁, 궁, 궁. 여기서 자세 포인트가 있어요. 합을 치실 때 세게 밀어 치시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하, 궁, 따 올라오셨죠. 궁, 따, 따 다섯 여섯 치셨어요. 1, 9, 8 할 때 1, 9, 8 궁, 궁의 시간을 빌어서 열채가 대각을 칠 수 있을 높이까지 올라오셔요. 그래서 아홉, 여기서 1, 9, 8, 9 하려고 그러면 바쁘잖아요. 1, 9, 8, 9, 10, 11, 12에 다시 합을 치로 자기 자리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 무릎이 조금 더 발목부터 정강이가 좀 더 길어서 이 북채가 좀 멀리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 다리가 짧다 보니까 북채가 멀리 못 나가서 아마 보시는 분들이 좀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해해 주시고, 저는 이 신체적인 결함을 이겨내고 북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뭐 아주 좋은 자세로 지금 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 다시 한번 이런 이제 통으로 한번 전체적인 가락을 구음하시면서 저랑 같이 한번 연주해 보실게요. 자, 릴렉스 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잘 되셨나요? 열심히 연습하시고 또 저랑 더 발전되는 소리북을 같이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샘 박천음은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